비트코인 씨엠이 퓨처 차트에 상방 갭이 있다는 건 우리가 지난번에도 체크를 했었고, 반등 흐름이 어느 정도 나와줄 때마다 제가 상승에 대한 맥시멈 자리로 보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그 구간이 어디냐? 바로 앞에서 큰 저항 구간 두 가지 있다고 체크를 해드렸었죠. 하나는 주황, 하나는 빨강이었는데 빨강까지가 갭 맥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시나리오를 어떻게 가져갈 수 있냐면, 우선 첫째, 빨간색으로 표시해둔 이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가 나와줘야겠죠. 이때부터 추세가 전환되었다고 볼 수 있고, 다시 추세를 깨고 내려오지 않는다면 최대 목표가를 빨간색 구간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코미사 여러분들, 마리오 인사드립니다. 어제 저녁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이더리움 하방 관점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렸고, 알려드린 관점대로 저 또한 매매 진행을 했습니다. 인증은 제가 소통방에 올려드렸죠. 밥 먹느라 진입 구간이 조금 늦었긴 했는데 그만큼 위로 손절가 타이트하게 잡아놓고 수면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시황 브리핑 자료 준비하면서 원하는 구간에 도달하여 정리하였고요. 제가 어제 시황 영상에서도 채널 하방 이탈 시 아래 빨간 선까지 봐도 된다고 브리핑 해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같이 수익 보신 분들 계신다면 축하드리고요. 오늘 하루는 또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몇 초만 시간 내셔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에 대한 소식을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제 초저녁부터 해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변동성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추세 전환을 하기 위한 움직임인지 숨 고르기 후 다시 한번 크게 하락하기 위함인지는 우리가 체크해놨던 주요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 그리고 추세들을 잘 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 비트코인은 노란색으로 표시해둔 점선 구간을 계속해서 지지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전 움직임에서는 우상향해주며 단기 상승 채널을 만들어서 움직였는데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밀면서 횡보가 길어지고 있어요. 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하다 말았죠. 헤드앤숄더 패턴이 보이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던 게 주봉상에서 보입니다. 현재 반등이 나와준 구간이 헤드앤숄더 패턴의 넥라인이라면 지금 구간이 오른쪽 어깨를 만들기 위한 반등 구간임을 우리는 인지할 수 있겠죠. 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되기 위해선 우선 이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가 첫 번째로 나와줘야 합니다. 그래야만 상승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락 추세 상단을 돌파해주면 주황색 구간과 빨간색 구간 두 군데가 가장 큰 저항 구간으로 보이는데, 주봉과 비교를 해봤을 때 주황 구간을 살짝 넘어서 윗꼬리를 달고 내리는 그림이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른 어깨를 만들고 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후 넥라인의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지게 됩니다. 넥라인이 뚫릴 경우에 넥라인부터 머리 크기만큼 넥라인 아래로 빠지는 것을 이론적인 목표값으로 잡습니다. 그럼 작년 상승장 때 지지를 많이 받았던 구간까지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서 패닉 셀이 동반된다면 undershooting으로 빨간색 구간까지도 충분히 빠질 수 있습니다.
일반 채널로 체크를 해봤을 땐 지지나 저항 구간이 잘 맞지 않았는데 피보나치 채널로 체크해보니까 딱 잘 맞아 떨어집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헤드앤숄더 패턴도 그림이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피보나치 채널 기준으로 영 점 오까지 반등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돌파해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며 헤드앤숄더 패턴에 대한 관점은 폐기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우리가 봐야 할 게 바로 이 dominance 차트인데, 단기적인 흐름을 보기 위해서 오 분봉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올라가고 있는데 이더리움 dominance는 반대로 움직이고 있죠. 즉 비트코인 쪽으로 다시 한번 자금이 쏠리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게 되면서 혼자서 움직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무슨 말이냐, 평상시 같으면 비트가 오르면 다 같이 오르는 그림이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dominance가 쏠릴 경우에는 비트만 오르고 다른 코인들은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하루 전날이라든지 최근에 집중을 받아서 크게 올랐던 종목들은 오히려 더 큰 폭으로 하락하는 흐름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냐? 우선 비트코인으로 선물 매매 하시는 분들은 내림롱 전략으로 진행하시면서 줄 때 짧게 먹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림롱이라는 건 상승 이후 눌림이 나올 때마다 손절을 짧게 잡고 매수 포지션을 노리는 걸 말해요. 즉 단기적으로는 이제 매도 포지션보다 매수 포지션이 유리하다는 이야기죠. 그 외에 alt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잠시 휴식을 취하시면서 재정비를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본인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을 다시 한번 더 체크해 보시고 장기적으로 가져가 볼지 아니면 정리를 해서 현금화를 시키고 다음 기회를 노려볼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씨엠이 퓨처 차트에 상방 갭이 있다는 건 우리가 지난번에도 체크를 했었고, 반등 흐름이 어느 정도 나와줄 때마다 제가 상승에 대한 맥시멈 자리로 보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그 구간이 어디냐? 바로 앞에서 큰 저항 구간 두 가지 있다고 체크를 해드렸었죠. 하나는 주황, 하나는 빨강이었는데 빨강까지가 갭 맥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시나리오를 어떻게 가져갈 수 있냐면, 우선 첫째, 빨간색으로 표시해둔 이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가 나와줘야겠죠. 이때부터 추세가 전환되었다고 볼 수 있고, 다시 추세를 깨고 내려오지 않는다면 최대 목표가를 빨간색 구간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구간에 대한 가격대는 백십칠 케이 언저리인데 위아래 오차 범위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고 보셔야 하고요. 물론 한 번에 올라가진 않을 거고 지지받으면서 내려왔던 구간이 현재는 저항 구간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그 구간들을 깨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차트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alt들 대장 일 티어다 보니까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이더리움은 어제 제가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 채널이 정말 깔끔하게 잘 맞아떨어지고 있다는 부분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지 구간 두 군데와 해당 구간이 뚫렸을 때에 대한 시나리오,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알려드렸었는데 이 세 가지가 모두 나왔어요. 체크해드렸었던 지지 구간에서 둘 다 반등해주는 흐름이 나왔고, 기다렸다가 해당 구간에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모두 수익 보고 나오셨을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소통방에다가도 인증을 했지만 계속 하방 관점이 컸기 때문에 매수 포지션보다는 매도 포지션으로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상승 채널 하방 이탈 시 최대로 빠질 수 있는 맥자리에서 모두 수익 실현하여 종료하였고요. 지금 중요한 건 뚫렸던 채널 안으로 다시 돌파해서 들어가냐 마냐, 이게 중요합니다. 돌파에 성공하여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갈 경우에는 오늘 하루 단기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반대로 돌파에 실패할 경우에는 아래 빨간 선까지는 다시 한번 빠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아래 빨간 선을 지지받냐 아니면 그냥 뚫리냐를 잘 봐야 하는데, 지지에 실패할 경우에는 아래 주황, 노랑 순으로 단기 지지 구간이 될 거고요. 저기까지 온다면 이제 슬슬 매수 포지션을 잡을 준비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하방 압력이 계속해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 다들 지치시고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상승장에 대한 피날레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더가 장기 하락 추세선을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을 경우에만입니다. 물론 비트가 예상을 깨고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여기에 대한 근거는 없습니다. 위로 뚫고 올라가서 조건을 갖춰야 하는 구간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아무튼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측을 해서 미리 들어가는 매매는 하지 마시고요. 기다렸다가 원하는 자리에 왔을 때 들어가거나 제가 알려드리는 조건들이 맞아 떨어질 때만 확인하고 들어가는 확인 매매를 하시는 습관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크게 손실을 보는 일은 분명히 없으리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장이 지금 힘들다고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요. 그럴수록 우리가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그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어가시는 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큰 변동성이 나올 경우에는 가장 먼저 소통방에 브리핑 해드리도록 할 건데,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입장 가능한 링크 올려두었습니다. 금전 요구 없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지금 영상에 올라왔던 이미지 자료들은 제가 네이버 카페에도 정리해서 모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가입하시고 간단한 등업 절차만 진행하시면 모든 내용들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알찬 내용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